내가 살았던 고향은 꽃피던 산골이 아니었습니다. 복숭아꽃은 물론이려니와 살구꽃, 아기 진달래도 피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유일하게 내가 본 꽃이라고는 감꽃이었습니다. 감꽃이 필 때면 감꽃 목걸이 목에 걸고 동네 한 바퀴 휘 돌아나던 그때가 눈물겹게 그립습니다. 내가 살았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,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불긋불긋 꽃대벌 자리인 동네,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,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던 고향.